자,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답답했던 창신동 남측 정비 사업에 드디어 추진 동력을 얻었다는 소식입니다. 창신동 남측 통합 재개발이 이제 단순한 검토가 아니라 확정 단계로 진입했습니다. 창신동 남측 일대의 조각난 퍼즐 같았던 사업들이 이제 하나의 큰 그림으로 합쳐집니다. 이번 통합개발 확정은 단순한 정비가 아닙니다. 사업 속도는 두 배로, 미래 가치는 수직 상승시키는 가장 강력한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. 종로구가 그리는 그림은 명확합니다. 역세권의 편리함, 상업지의 활기, 프리미엄 주거단지까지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트리플 크라운급 복합단지가 들어섭니다. 이미 행정 절차는 시작했습니다. 눈에 보이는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. 물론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대세는 정해졌습니다. 창신동의 화려한 변신, 끝까지 함께 체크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파트너 에이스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